우리 교회 소식 보시겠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회 조사 발표에 따르면 예배 중에 확진 감염자는 발생하지 않았다는 통계가 나와 있다고 합니다. 대다수의 감염 경로는 일부 극소수의 교회 성가대 운영과 구역 모임, 식사, 식당 모임 교제에서 발생했습니다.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 지킨 교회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이 아주 작은 소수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기억하시고 너무 이렇게 매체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바로 그냥 말씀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어제 잘못 전해줘갖고요. 잠언이 아니고 전도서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 우리 한 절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사람이 진즉에 했어야 할 일이 있었다. 사람이 진즉에 했어야 할 일이 있었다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진즉에라는 이 단어는 2014년에 표준국어 대사전에 등재되었는데요. 좀 더 일찍이라는 의미이죠. 지난 일에 대한 후회나 원망, 뉘우침을 나타낼 때 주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자면 진즉에 해둘 걸, 진즉에 예약할 걸, 진즉에 말을 했어야 하는데 라고 해서 이미 미리 했어야 되는 것, 당연히 했어야 되는 것을 안 했을 때 하는 말이죠. 모든 사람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진즉에 했어야 하고 지금 해야만 하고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 본문은 사람의 본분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의 본분. 성경은 크게 두 가지를 선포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즉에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해야 돼요. 여기서 경외한다는 단어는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경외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하나님이 좀 눈에 보이거나 아니면 뭐 다른 종교들처럼 눈에 보이는 어떤 그 조각상들을 만들어서 무섭게 만들던 뭐하게 하든 뭐 위험 있게 만들던 좀 만들면 우리가 좀 더 두려움이 생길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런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다시 말해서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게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께 맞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쳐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돈을 치시던 건강을 치시던 치시면 두려워져요. 네, 그건 사실입니다. 너무 두렵죠. 그래서 이제 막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하나님이 치시면 빨리 교회 오지요. 하나님께 돌아오지요. 근데 문제는 그 두려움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건강이 회복되거나 하나님이 다시 복 주셔서 돈을 회복하거나 이게 잘 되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씩 사라지면서 다시 예전에 내 습관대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치셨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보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요. 하나님이 불뱀으로 치실 그 당시엔 두려워서 두려움에 떨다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큰 음성으로 나타나셨을 때 두려움에 떨다가 결국은 제자리로 돌아갔어요. 이 말은 이렇게 맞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그렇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진즉에 했어야 되고 지금 해야만 하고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우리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두려워하는 것이라고 얘기해요. 어떻게 하면 두려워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섬기면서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두려워할 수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신명기 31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곧 백성의 남녀와 유치와 네 성 안에 우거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로 듣고 배우고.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경외할 수 있는 이 마음이 시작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치셨을 때 우리가 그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듣고 배우는 데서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한대요. 참 다르죠? 우리는 맞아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때리기 싫으시다고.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말에 귀 기울이면 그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이 생긴대요. 이 말씀을 신명기 6장 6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어떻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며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게 듣고 배우는 거예요. 집을 나갈 때부터 시작해서 집을 들어와서 또 가정 안에서도 또는 식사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래요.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경외할 수 있는 마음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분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우리의 본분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게 잘 안 돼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전보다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신명기 12장, 아까 우리가 읽었던 31장 12절 그 뒷절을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곧 백성의 남녀와 유치와 네 성 안에 우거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로 듣고 배우게 하면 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얘기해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방법은 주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겁니다. 다른 건 없어요. 맞아서 너무 무섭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치셔서 경외하면 너무 무섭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치셔서 교회 나오면 너무 웃기잖아요. 성숙하지 않잖아요. 하나님도 치시기 싫어하십니다. 자신의 자녀이기에. 그래서 하나님 오늘 말씀하십니다. 말씀으로. 말씀을 미간에 새기고 들어갈 때 나갈 때 가정 안에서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라고 얘기해요. 이스라엘 백성뿐이 아닙니다. 타국인, 하나님을 믿지 않는 타국인도, 다시 말해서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거예요. 그럼 두려움이 생겨요. 진정한 두려움, 거룩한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세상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기독교를 향해 댓글에 남발하는 그 댓글들에 마음에 상처받지 않으셔도 돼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요. 그냥 없는 거예요. 없는 거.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베토벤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기독교란 겨우 한 유태인 애송이의 말장난에 넘어가 2000년 동안 지구상에서 무수한 사람을 죽인 허울뿐인 광대놀이에 불과하다. 하나님 말씀 듣지 않으면 아무리 세계적인 천재라 할지라도 하나님 경외하지 않아요. 백범 김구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훌륭한 사람이죠. 굉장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를 믿지 않아 지옥불에 떨어뜨린다는 것이 겨우 신이 하는 짓이라면 차라리 나를 믿는 것이 낫다. 하나님 믿지 않으면 경외할 수 없어요. 말씀 듣지 않으면 경외할 수 없어요. 말씀을 안 듣는데 어떻게 경외합니까? 하나님이 치셔도 그게 하나님이 치신 건지 몰라요. 자신이 잘못해서 사고 난 줄 알고 자기가 몸 관리 잘못해서 병난 줄 알고 이렇게 그냥 끝나버린다고요.
영화배우 크리스 오 다우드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종교는 언젠가는 인종차별 수준만큼이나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로 공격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질 것이다. 지금 그런 시기 아닙니까? 지금 기독교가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공격적이라고 생각해요. 말도 안 듣고 지네 마음대로고 마음대로 꼴통이고. 세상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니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하나도 없다고요. 미국의 무신론 운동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신론자에게 종교를 존중하라는 소리는 흑인에게 KK단을 향해 존중을 표하라는 소리와 동일해. KKK단이 백인 우월주의로 그냥 사람들 막 죽이고 막 이러한 이상한 짓 하는 갱단 아닙니까? 그들을 존중하라는 것과 똑같다는 건 하나님이 그런 이들보다 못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소리 하는 게 당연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이런 비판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에 상처받지 않으셔도 돼요. 오히려 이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지 못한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달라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귀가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모든 들려지는 말씀이 내 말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냥 교회가 이렇게 가니까 지금 목사님 그 어떤 문제점을 아시고 그것만 찍어서 얘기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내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하나님 내게 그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한 말씀 한 말씀이 내 말씀 되어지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안에 다시 우리의 본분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본분이에요. 해야 되는 것이라고요. 니느웨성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죄 짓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루아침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사람들로 바뀌어요. 그 전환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 맞았을 때 두려움이 생긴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됐어요. 우리 요나서 3장 보면 3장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우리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극히 큰 성읍이므로 3일 길을 길이니라. 요나가 그 성에 들어가며 곧 하룻길을 행하며 외쳐 가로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근데 그 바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두려워서 베옷을 입고 전 국민이 회개해요. 심지어는 동물까지도 안 먹게 해요.
이것은 다른 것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더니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두려움이 생겨요. 아이들에게 예배 드릴 때 너 발 꼬지 마, 너 껌 씹지 마, 너 뭐 핸드폰 하지 마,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듣더라고요. 아무리 얘기해도. 너는 말해라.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발 꼬인 게 내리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핸드폰을 덮어놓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듣고 배우라고. 우리도 하루빨리 말씀을 만약에 말씀이 들리지 않으신다면 금식을 해야겠다는 결단이 필요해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게 해달라고. 세상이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경외하는 이 본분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은 소돔과 고모라 어떻게 됐습니까? 아브라함이 기도했잖아요. 50명, 40명, 30명, 20명, 뭐 10명 이렇게 기도했지만 의인이 없었어요. 그랬으면 제 생각에는 아브라함이 빨리 가서 오늘 요나가 그랬던 것처럼 너네 빨리 하나님의 말씀 들어라 하고 하나님 제게 말씀을 주세요. 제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게요 라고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단 한 사람도 돌이킴이 없었어요. 하늘에서 불이 떨어질 때, 우박이 떨어질 때 그들이 하나님께 맞고 있었지만, 매맞고 있었지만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귀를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들리는 말씀마다 아멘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두려움이 생깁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에요. 오늘 두 번째로 사람의 본분으로 우리가 진지하게 했어야 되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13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사람의 본분은 다른 것이 아니라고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진작에 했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하고 있어야 돼요. 앞으로도 해야 돼요. 그 앞절에 보면 이렇게 솔로몬이 얘기를 하거든요. 없어요. 제가 그냥 읽을 거예요. 지혜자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의 말씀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의 주신 바니라. 내 아들아 또 경계하고 받으라. 여러 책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케 하느니라. 앞에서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너희가 지식을 많이 쌓는 것도 헛되다는 겁니다. 뭐가 없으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함이 없으면요. 우리가 많은 어떤 자료들을 접할 수 있는 세상에 살고 많은 정보들을 접할 수 있는 세상에 삽니다. 그러나 그 중에 무엇이 옳고 그른 건지 우리는 판단할 수 없어요. 그냥 내 경험에 내게 이익이 되면 옳은 거고 내 경험, 나에게 해가 되면 옳지 않은 거예요. 우리는 그 정도밖에 판단하지 못해요. 혹은 정부가 정해주거나 사람들이 많이 걸어가는 그 방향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수많은 정보 속에서 올바른 정보들을 사용해서 그 정보로 우리가 부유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려면 기준이 필요해요. 그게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을 대하고 말씀을 행하다 보면 아, 이건 올바른 정보구나. 내가 이 정보를 잘 사용하면 좋은 이득을 얻겠구나. 좋은 영향력을 갖겠구나. 이런 모든 판단이 말씀으로부터 시작한다고요. 그렇게 됐을 때 세상의 모든 책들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먼저 오지 않으면 세상의 모든 지식은 헛것이라고 오늘 전도서는 얘기해요. 그 앞절에서요. 오늘 신명기 31장, 아까 우리가 읽었던 31장도 똑같이 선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람이 누구든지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 아니면 타국 이제 예수님을 믿어야 할 사람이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생겼대요. 그 경외함이 생긴 사람들이 그 다음으로 나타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말씀을 지켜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에요. 우리가 진지하게 했어야 되는 그 사람의 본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본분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그 열매가 나타나야 돼요. 신명기 31장 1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곧 백성의 남녀와 유치와 내 성안에 우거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로 듣고 배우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나타나는 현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겁니다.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경외했어요. 유대인 말살 정책을 펴는 그 애굽 왕을 말을 듣고 가서 정말로 남자들을 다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의 행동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 전까지는 그렇게 살아온 적이 없어요. 왕의 명령이 곧 법이었어요. 왕이 하라는 것이 곧 진리였어요. 그래서 왕이 하라는 대로 하며 살아갔던 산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긴 그 순간 그들의 행동은 완전히 변했어요. 출애굽기 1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삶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면 그리스도의 삶은 완전히 바뀝니다. 완전히 바뀌어야 돼요. 왕의 명령을 어김으로 삼족이 멸망당할 수 있었고 사업을 다 뺏기고 모든 삶이 엉그러질 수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자신의 목숨을 걸었어요. 삶이 완전히 바뀌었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지킴으로 그 열매와 꽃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뒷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왕의 명령을 어기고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남자들을 살렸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우리가 말을 많이 하고 찬양도 하고 하지만 삶이 만약에 그대로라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분을 경외함의 정도가 높아질수록 우리의 삶은 바뀌게 돼 있습니다. 내가 나의 자신을 볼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같고 경외하는 것 같은데 여전히 삶은 바뀌지 않고 여전히 내 삶은 세상에 속해 있는 거라고 여러분이 생각되어진다면, 우리 모두가 생각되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본분을 잊고 있는 거예요. 열왕기하 17장 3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희가 오늘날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치 아니하며. 이전 풍속대로 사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입으로 아무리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이전 삶대로, 이전의 습관대로, 이전의 말대로, 이전대로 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경외치 아니하며, 이 아니하며란 단어는 부재란 단어예요. 없다는 단어예요. 삶이 바뀌지 않은 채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얘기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너희는 나를 경외함이 하나도 없어. 일말도 없어. 단 일도 없어라고 하나님 오늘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눈물을 흘려도, 아무리 미사여구를 꾸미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가 다시 세상으로 나가서 이전 풍속대로 산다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경외함이 단 1도 없다.
오늘 신명기 17장 19절은 유다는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남아있던 하나님의 사람들이었거든요. 이스라엘보다 하나님을 그렇게 배반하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그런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다도 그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운 율례로 행하였으므로. 그냥 방식대로 산 거예요. 세상 방식대로. 하나님 명령 지키지 않았어요. 그리스도인의 본분은 하나님의 삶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게 본분이에요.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런데 이 본분을 지키지 않고 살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신명기 17장 바로 20절에 유다도 그렇게 너네도 내 말씀 지키지 않았어. 너네 그냥 니네 방식대로 살았어. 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고 노략꾼의 손에 붙이시고 심지어 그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삶이 괴롭고요. 되는 일이 없고요. 매일 될 것 같으면서 안 돼요. 힘겹다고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진지게 했어야 되는 일입니다. 선택이 아니에요. 내 마음에 감동 오면 하고 감동 안 오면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감동 오든 안 오든 상관없어요. 내가 피곤하든 피곤하지 않든 상관없어요. 내가 피곤하다고 빨간불에 계속 그냥 건너가실 겁니까? 내가 바쁘다고 8차선 도로에서 빨간불에 계속 건너가실 거예요? 그럼 죽어요, 언젠가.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게 본분입니다. 지켜야 돼요. 피곤하다고 안 지키면 안 돼요. 아프다고 안 지키면 안 돼요. 손해가 된다고 안 지키면 안 돼요. 왜요? 본분이기 때문에, 진지게 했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도 해야 되는 일입니다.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해야 돼요. 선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말씀을 살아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본분 두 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본분 두 가지예요. 첫 번째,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이 경외함은 스스로 생겨나지 않아요. 혼나거나 맞는다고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 말씀이 들리는 은혜 달라고, 들려지는 말씀마다, 선포되는 말씀마다 내 말씀이 되는 은혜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을 살아내는 꽃이 피어야 돼요. 나를 말씀 앞에 복종시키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가 저주받았듯이 우리의 삶이 저주받은 무화과나무처럼 됩니다. 말라 죽어요. 삶에 힘이 없어요. 삶의 열매가 없어요. 내 한 몸 감수하기도 힘든 그런 삶을 살아요. 반면에 목숨 걸고 하나님의 말씀 살아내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들을 살려냈던 산파에게 주어진 놀라운 복이 우리에게 넘치게 임할 겁니다. 출애굽기 2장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산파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왕성케 하신지라. 하나님 경외하고 그것이 삶을 통해 드러나면 하나님 절대로 그냥 있지 않으세요. 하나님 절대로 그냥 있지 않아요. 하나님 반드시 일하세요. 왕성케 하세요. 넘치게 하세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지 않습니까? 하나님 가진 거 얼마나 많은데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하나님 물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본분을 몰라요. 사람의 본분, 그리스도의 본분을 우리가 몰라요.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뚱으로 듣지 않는데 하나님 어떻게 복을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산파들에게 주셨던 그 왕성케 함이 우리에게 넘쳐날 겁니다. 우리 13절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우리 찬송 여기에 모인 우리 찬양 부르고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